네, 안녕하세요. 진사로입니다. 이천이십육 수능시험 대비 D 삼십 한국사, 이 시간에는 세 번째 시간으로 일제강점기 시기에 대한 우리의 역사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한일 병합조약을 통해서 이제 대한제국의 국권이 완전히 일본으로 넘어가면서 일본은 대한제국을 조선이라고 바꾸고 식민 통치를 시작을 합니다. 그때에 대한 이야기부터 드릴게요. 자, 천구백십 년대 일제는 무단 통치를 시행했습니다. 이게 이제 싸울 무자예요. 그러니까 무력으로 단죄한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게 헌병 경찰제도, 그리고 태형을 시행했다라는 거죠. 이제 헌병은 원래 군인들을 수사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일반 경찰 업무까지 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태형이라는 거는 엉덩이 아랫부분에 있는 볼기 부분을 때리는 건데, 특히 이게 이제 즉결 심판 제도랑 같이 연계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이제 헌병 경찰이 심판을 내리고 그 자리에서 때렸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적으로 보면은 토지 조사 사업을 시행했어요. 이제 세금을 거두기 위한 거기도 하겠지만은 이제 여러 토지들을 직접 이제 수탈을 하는 그런 일도 있었죠. 그리고 이때 이제 회사 설립을 허가로, 그러니까 이제 민족 자본이 회사를 설립하지 못하게끔 이렇게 만든 회사령도 있었어요. 이거 전부 기억하십시오. 무단 통치랑 헌병경찰, 태형, 토지조사 사업, 회사령. 이거 전부 천구백십 년대 일제의 통치 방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 시기에 국내에서도 독립운동은 있었지만 그렇게 활발, 활발할 수는 없었죠. 무단 통치니까. 대신에 국외 운동은 이제 슬슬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두 단체만 말씀을 드리자면 중국 상하이의 신한청년당이 이제 창당이 됐어요. 이 신한청년당은 천구백십구 년 일 차 세계대전 직후에 벌어진 파리 강화회의에 그 대표를 파견했습니다. 파리 강화회의에 이제 대표를 파견했어요. 그 대표가 김규식 선생님인데, 이제 요 대표 파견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지역에 대한인 국민회가 설립이 됐는데, 이 대한인 국민회는 앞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두 분, 장인환, 전명운, 이 두 분의 의거 활동을 계기로 해가지고 아, 미주 지역에도 독립운동 단체가 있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만든 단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서 벌어졌던 운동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건 삼일운동이죠. 이건 뭐 시험에서 너무 자주 나오니까. 근데 이제 이 삼일운동은 고종의 장례일을 요거를 계기로 해서 일어난 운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삼일 운동이 이제 고종의 장례를 계기로 일어났고 비폭력 만세운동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뭐 그 비폭력 만세운동으로서 전국적으로도 확산이 됐고 저기 미국의 뭐 필라델피아나 이런 데서도 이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 삼일 운동에 대해서는 영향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는 데 영향을 끼쳐요. 그러니까 아, 우리 국민들이 저렇게 독립에 대한 열망이 크구나. 이걸 이제 모두가 알았으니까 그럼 이제 독립운동을 지속하기 위해서 구심점이 될 만한 중심 단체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일제 통치 방식도 바뀌게 돼요. 무단 통치만으로 찍어 누르는 거에 한계를 느낀 일제가 이른바 문화통치로 이 통치 방식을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른바 문화통치가 천구백이십 년대 주요 통치 방식이 되죠. 실제로는 민족 분열 통치입니다. 절대로 우리 한국인들에게 유리한 방식은 아니었어요. 지역별로 친일파를 양성해가지고 이제 한국인들끼리 서로 대립하고 싸우도록 만드는 교묘한 통치 방식입니다. 자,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말씀드렸는데 이 임시정부에서 했던 일은 시험에서 크게 세 가지가 나와요. 연통제와 교통국을 운영했다. 이게 이제 행, 그 국내와의 연락 및 행정체계예요. 이제 이 임시정부는 상하이에 설립이 됐죠. 그래서 이 국내와의 행정, 연락체계, 이게 연통제 교통국인데 뭐 세부적으로는 모르셔도 됩니다. 연통제 교통국이란 단어만 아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가 구미위원부인데 요거는 미국 워싱턴에 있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임시정부를 만들어서 활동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외교적인, 외교적인 거를 손쉽게 풀어나가려면 아무래도 미국에 활동 근거지가 있어야 되니까 구미위원부를 설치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제 말씀드렸듯이 천구백이십 년대 일제는 이른바 문화통치를 하게 돼요. 이제 무단 통치와는 다르게 문화통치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뭐 찍어 누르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이렇게 유화시키는 그런 통치 방식이다라고 일제는 그렇게 주장을 했지만, 앞에 이른바라는 단어를 붙이는 거는 겉보기로 문화통치의 형식을 취했다 뿐이지 실제로는 말씀드렸듯이 민족 분열을 유도하는 정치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시기에 경제적으로 보면 산미 증식 계획을 시행해요. 이제 쌀 생산량 증가, 뭐 수리시설을 확충하고 품종을 개량하고 해가지고 산미 증식을 성공시킵니다. 다만 이 산미 증식을 했던 목적은 절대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게 만들기 위한 게 아니었어요. 그렇게 증가된 쌀 생산량을 전부 다 일본으로 넘겼다 이거죠. 예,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회사령도 폐지해요. 신고제로 바꿨습니다. 아, 그럼 우리 민족 자본들이 이제 회사를 세울 수가 있겠네. 물론 그렇지만 이제 이때 회사령을 폐지하면서 일본의 수많은 회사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민족 자본은 더 힘을 잃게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독립운동과 관련된 사람들을 때려잡기 위해서 치안유지법을 시행했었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른바 문화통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시기에는 국내에서도 여러 가지 활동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해요. 이 천도교 소년회라는 단체, 이 소파 방정환 스님께서 이끄셨던 요 단체에서 했던 일이 뭐냐면, 어린이라는 단어를 처음으로 만들고 어린이날을 제정했다. 천도교는 모든 사람들을 존중하는 종교입니다. 따라서 나이가 아무리 어려도 존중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이제 나이가 아무리 어린 사람들도 우리는 존중하자라고 해가지고 이제 소년운동을 벌이고 어린이, 어린이날 이런 거를 만들게 됐다라는 게 천도교 소년회의 방정환 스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 다음에 형평운동이라고 나올 텐데, 이 형평운동도 천구백이십 년대 중반에 있었던 백정들에 대한 신분해방 운동이에요. 아, 물론 신분 제도는 갑오개혁 때 없어졌지만 백정들은 계속해서 이제 보이지 않는 사회적 차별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없애자라고 벌였던 운동이 형평운동인데, 요 관련된 단체로 조선 형평사가 있어요. 다만 형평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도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시기에 이제 중요한 그 민족운동 흐름이 이제 있는데, 육십만세 운동이 벌어져요. 요게 그 순종이 돌아가셨던 그 장례를 계기로 해가지고 육십만세 운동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고종의 장례일 때는 삼일운동이 벌어졌었고, 순종 장례일 때는 육십만세 운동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만세 운동을 갖다가 특히 그 민족주의자 독립, 독립운동가하고 사회주의자 쪽 독립운동가들이 힘을 합쳐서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랬다가 특히 저 사회주의 쪽이 치안유지법에 걸려가지고 다들 잡혀가고, 실제로는 학생들이 이 만세운동을 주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 민족주의와 사회주의가 힘을 합칠 수 있구나, 이제 이 가능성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민족협동전선의 토대가 마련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민족주의와 사회주의는 이념이 워낙 달라서 함께 힘을 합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힘을 합치자라고 얘기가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다른 말로 민족유일당 운동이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육십 만세운동을 계기로 해서 이 민족주의와 사회주의가 이제 연합을 모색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 과정에서 정우회 선언이 나오게 돼요. 어, 정우회라는 사회주의 단체에서 선언을 한 겁니다. 아, 우리는 독립을 위해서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과 힘을 합칠 의향이 있다. 이렇게 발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선언을 계기로 해서 결국 이들이 이제 힘을 합쳐서 단, 거대한 단체를 하나 설립하죠. 그게 신간회입니다. 이제 여기 나와 있다시피 비타협적 민족주의와 사회주의의 연합단체다라고 나왔는데, 이 민족주의도 사실은 비타협적 민족주의가 있고 타협적 민족주의가 있는데, 이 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은 자치론자라고 하는 그 친일파 쪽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일제랑 절대로 타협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그런 민족주의자들과 사회주의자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연합단체를 설립했고, 특히나 이 기회주의를 일제 부인한다라는 거는 이 신간회의 대표적인 활동 강령인데, 요거는 다른 단체는 없기 때문에 신간회만을 뜻하는 키워드로 꼭 기억을 해두십시오. 본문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간회에 관련된 활동은 가장 대표적인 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이제 이 신간회 설립 이 년 후에 광주학생 항일운동이 일어났는데, 요 항일운동이 발생했을 때 여기다가 조사관을 파견해가지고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 학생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게끔 신간회가 크게 노력을 했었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흐름을 간략하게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요 색깔을 좀 바꿀게요. 육십 만세운동이 있었고, 그 다음에 민족협동전선, 이제 요거를 이제 추진을 하고, 거기서 이제 정우회 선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신간회 세워지고, 요 신간회가 광주학생 항일운동에 조사관을 파견했다. 요 정도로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요 흐름 기억하세요. 흐름. 흐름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 년대로 넘어가게 되면 이때는 좀 더 바뀌어요. 어, 이때 일제가 지금 침략전쟁을 하겠는데, 이게 처음에는 이제 만주사변, 만주 지역에 일본이 쳐들어가가지고 자기네의 괴뢰 국가를 세워버립니다. 이게 만주사변이고, 그 이후에 천구백삼십칠 년에 중일전쟁까지 벌여요. 본격적으로 중국과 전쟁을 하는 겁니다. 이게 중일전쟁이고, 심지어 사십 년대로 넘어가면은 미국한테도 덤비죠. 태평양 전쟁.
이제 이런 걸 벌이면서 이 차 세계대전의 그 동맹국 중 하나로 독일, 이탈리아, 일본 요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이 본격적으로 이제 주도하는, 이제 주도하는 세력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침략 전쟁을 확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일본인 말고 우리 한국 사람들까지도 자기네들 전쟁에 끌어들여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끌어들이려고 하면은 먼저 우리 한국인들 머릿속에 있는 독립의식, 한국인으로서의 민족의식을 지워야 돼요. 안 그러면 전장에 나갔을 때도 총을 못 주잖아요. 그래서 그 민족의식을 지워버리기 위해서 민족 말살 통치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특히 황국신민서사의 암송, 요거는 중요해요. 그러니까 일제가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황국신민서사, 맹세죠. 나는 자랑스러운 대일본 제국의 시민입니다. 이런 거를 매일같이 이제 외치도록 만들었어요. 그게 황국신민서사 암송이고, 신사참배, 요 신사는 이제 일본식 그 종교 절이죠. 거기에다 이제 매일같이 그 참배하도록 만들었고, 성과 이름도 일본식으로 바꾸도록, 그게 창씨 개명입니다. 요게 이제 민족 말살 통치의 방식이었죠. 그 다음에 국가총동원법. 이제 전쟁을 수행해야 되다, 전쟁을 수행하다 보면 아무래도 인력이나 물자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국가 주체로 다 가져가겠다는 게 국가총동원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공출, 쌀이나 금속을 걷어가는 거예요. 이게 공출이고, 그렇게 걷어갔어도 먹고 살기는 해줘야 되니까 이제 매일같이 그냥 조금씩 밥을 줬어요. 그게 배급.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강제징용. 이건 이제 노동력 징발한 거죠. 뭐 저기 사도광산이나 이런 데 강제로 우리 노동자 끌고 가가지고 일 시켰고, 그 다음에 지원병 제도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성 정신근로. 그 이제 말씀드리기 좀 죄송하지만 위안부 같은 이런 여성 정신근로가 이때 시행이 됐었습니다. 이게 다 국가총동원법 하위에 있었던 그 세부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그러니까 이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일제는 민족말살 통치랑 국가총동원법 크게 이렇게 두 가지의 키워드로 요약할 수가 있는데, 각각에 대한 세부 내용들을 조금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민족말살 통치는 황국신민서사 암송이나 창씨 개명 정도를 기억하시고, 이 국가총동원법의 시행 관련된 걸로는 공출이나 배급, 강제징용, 그 다음에 여성 정신근로 같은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사실 뭐 이 시기에 이렇게 그냥 우리가 가만히 앉아가지고 지배만 받고 있었냐? 당연히 아니죠. 이제 일제강점기에는 이제 국내외에서 많은 투쟁 활동이 있었습니다. 이제 천구백십 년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신한청년당이나 대한인 국민회 내지는 삼일운동이 있었다라는 게 있었고, 그 외의 활동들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운동 이후에 의열단이 만들어집니다. 김원봉 선생께서 조직하신 단체예요. 여기서 주로 했던 게 뭐냐면 의거활동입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일부 지역에 폭탄을 투척하고 뭐 일본인 고위 관리나 친일파들을 처단하는 이제 이런 일들을 주로 했던 데가 의열단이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이 김원봉 선생께서 이 의열단을 설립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 조선혁명 선언은 의열단의 활동 지침이었습니다. 이거 자주 나와요. 이건 이제 역사학자이신 신채호 선생님께서 쓰셨는데, 이 조선혁명 선언이 의열단의 활동 지침이었다라는 게 시험에서 자주 등장하는 키워드입니다. 선지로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활동하셨던 대표적인 분이 김상옥, 나석주, 김익상 의사 같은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의 활동이 본문에 나오면서 김원봉이 설립한 가의 일원으로서 뭐뭐뭐뭐를 했다. 이렇게 이제 본문으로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선지에 조선혁명 선언을 활동 지침으로 삼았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한인애국단은 천구백삼십 년대 초에 만들어졌어요. 이제 임시정부에 몸담고 계셨던 김구 선생께서 설립을 하셨고, 여기서 의거활동을 벌이셨던 대표적인 두 분이 이봉창 의사와 윤봉길 의사가 계십니다. 이 이봉창 의사는 일왕이 탑승한 마차에다가 폭탄을 던지셨던 분이고, 일본에서. 그 다음에 윤봉길 의사는 도시락 폭탄으로 유명하시죠. 상하이 훈커우 공원. 훈커우 공원에서 이제 일본이 무슨 그 기념일이 있어가지고 당시에 상하이에 있던 모든 일본 고위 관료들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윤봉길 의사가 거기 가가지고 도시락 폭탄을 던져서 그들을 많이 이제 죽이고 다치게 만들었다라는 게 이제 윤봉길 의사의 상하이 훈커우 공원 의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얘는 천구백삼십 년대 초고, 이제 이 뒤에 나오는 거는 무장투쟁입니다. 군사투쟁이란 얘기죠. 군사투쟁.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이제 주로 만주 지역이었어요. 이 봉오동 전투가 있습니다. 홍범도 장군. 홍범도 장군의 대한독립군. 여기서 주도해가지고 저 그 만주의 봉오동 일대에서 일본군을 무찔렀던 이 봉오동 전투가 있고, 그, 그보다 이제 한 삼 개월 뒤에 청산리 일대에서 또 일본을 엄청나게 많이 무찔러요. 이때 이제 그 김좌진 장군의 북로 군정서. 북로 군정서.
이 부대 주도하에 이제 대한독립군도 참여했고 여러 독립부대가 연합을 해가지고 청산리 대첩, 이 청산리 지역 일대에서 일본군들을 몇 날 며칠 동안 연전연승했던 이제 말 그대로 대첩입니다. 여기서 승리를 거두죠. 그러니까 이제 일본이 빡쳐가지고 그 주변 지역 간도 지역에 있던 한인들을 몽땅 다 쓸어버리는 게 간도 참변이에요. 그러니까 이 독립군들이 이 만주 간도 지역에서 활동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이제 러시아로 넘어갑니다. 이 자유시가 러시아에 있어요. 러시아 자유시로 넘어가서 계속해서 무장 독립투쟁을 하고자 했는데, 이때 이제 여기서 뭐 러시아 군대가 무장해제를 요구하고 막 이러니까 이 과정에서 독립군들이 많이 희생이 됐어요. 그게 자유시 참변입니다. 요게 이제 천구백이십일 년에 있었고, 요 이후 얘기가 지금 안 써 있는데, 요 이후에 다시 어쩔 수 없이 만주로 돌아와요. 그래가지고 뭐 삼부를 결성했다. 뭐 요 정도까지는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한국 광복군은 천구백사십 년대에 중국 충칭에서 설립이 됐어요. 중국 충칭. 이때 임시정부가 중국 충칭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한국 광복군이 설립이 됐고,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정규부대로서 활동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대표적인 키워드가 인도 미얀마 전선에 파견되어 작전을 수행했다라는 게 있고, 또 한 가지가 미국 오에스에스와 연계해서 국내 진공작전을 추진했다라는 게 있어요. 이제 앞 영상에서 제가 정미의병에서 서울 진공작전 말씀드렸고, 이 천구백사십 년대 한국 광복군은 국내 진공작전을 추진했다라는 겁니다. 이 한국 광복군은 특히나 시험에서 거의 매번 출제되는 군사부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임시정부의 정규군이다, 인도 미얀마 전선에서 작전했다, 국내 진공작전 추진했다, 요 전부 다 기억하셔야 되겠고, 어, 최근에 나왔던 그 시월 교육청 모의고사 있죠. 거기 고삼 모의고사 문제에서는 조선의용대 병력들이 이제 합류를 했었다. 요것도 나왔어요. 이때 조선의용대는 김원봉 선생이 이끌고 있었는데, 이 병력들이 한국 광복군에 합류했다라는 게 시월 교육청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되기도 했었다. 하지만 여전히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그 임시정부의 정규군이다, 인도 미얀마 전선, 국내 진공작전했다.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일제강점기 우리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다음 시간이 마지막 강의로 현대 대한민국에 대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